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내용 여러가지 이슈가 있는데, 자, 10월달 곧바로 끝나자마자 11월 1일 기준점으로 또 FOMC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준은 과연 어떠한 스탠스의 변동사항이 있을 것인지 아닐 것인지, 그리고 연은 총재에 따른 메시지도 거의 다음 주 주중에 거의 다 나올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과거에 파월이 했던 메시지를 세 가지를 보게 되면 추세 이하의 성장과 고용시장 둔화, 인플레이션 하향 안정화의 확신이 있어야지만 중단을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초록색 선을 보게 되면 미국의 10년 국채 금리인데요. 이게 멈춰 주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대부분 위험자산에 있는 코스피 형태도 내려가고 있고 미국도 내려가고 있고 비트코인도 요즘은 횡보를 많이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이제 물가에 자극을 줄 수 있을 만한 요소 중에 하나는 여전히 유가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스라엘 분쟁 요소점이 앞으로 장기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져 있다라는 뉴스 보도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이고, 이번에 에너지 에스펙트 석유 애널리스트가 유가 정쟁 발발로 꾸준히 높은 수준으로 유지될 것 같다. 유지만 되어도 물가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이제 가을이 넘어가고 초겨울 시대가 곧 임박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사우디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논의는 아마 중단이 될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사우디에 있는 움직임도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 매일경제에서 나왔던 내용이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 팔레스타인 지지선언이 나와서 아무래도 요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팔레스타인 정부의 자치구 서안지구 쪽을 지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내용을 더 나와봐야지 명확하게 이 사람의 생각과 그 다음에 의도가 좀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뭐 그런 것까지를 별개로 본다라고 해도 이 사우디 쪽의 그런 뭐 정치적인 그런 행동을 본다라고 하면 이 지금 올라왔던 유가에 어떻게 보면 생산량을 홀딩만 시켜도 개이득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마스와 이스라엘 왜 주목을 할까? 라고 보게 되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복잡해지는 중동의 해법이 상당히 더 복잡해지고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스라엘, 사우디 관계 회복이 아무래도 더더더 꼬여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호르무즈 해협의 봉쇄 우려 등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걸로 인해서 국제 유가에 따른 영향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매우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중동의 세력 균형은 수니 시아파인데 85, 90% 소수파, 그리고 사우디 수니파 종주국, 그리고 이란이 시아파 종주국, 이렇게 해서 초록색 구간과 이 주황색 구간을 나뉘어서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호르무즈 해협 쪽이 이쪽 동네인데 아무래도 이제 유가가 들어가기가 어려운 형태가 되게 되면 이거 쉽지가 않겠죠. 네, 사우디나 이란 쪽에 있는 분쟁의 여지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작은 싸움인데 과연 이게 크게 확장이 될 거냐 안 될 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누누이 계속 왜 이런 내용을 다루는 이유는 저금리 시즌이 꽤 오래 갔었고 이제 고금리인데 이 고금리를 대부분 작년이나 재작년 때 뭐라고 했습니까? 고금리 그냥 잠깐 흘러가고 말 거다 라고 했던 여러 가지 뭐 언론 보도 쪽에서 그렇게 많이 나왔죠. 근데 지금은 고금리가 꾸준히 오래까지 가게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고비는 25년도에 여기 보이시다시피 대출 만기 refinancing이 크게 도래하기 때문에 24년도에 아마 하반기에 선반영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더더욱 힘은 많이 빠져나가겠고 26년, 27년, 28년에 분포도가 미쳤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부분 이거 버텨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CFD나 그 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계속 계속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만 어떻게 보면 기존의 물가의 자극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괜찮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의 곡선만 넘기지 말아라. 금리를 자극하지 않을 정도로만 가도 충분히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이 대출 refinancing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코인도 분명 규모가 낮았던 코인들은 분명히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11월 달에 있는 기준금리 CME 페드워치에서 나왔던 내용을 보게 되면 83% 동결이 상당히 높고요. 그 다음에 12월에도 동결 규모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이점은 그래도 12월 달에 좀 더 올라왔다라는 게 특이점이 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더리움 재단이 1시간 반 전에 1700개 이더를 던졌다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또 보는 사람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는데 이더가 그 소식이 나오자마자 대부분 선물 쪽에서 미치는 영향도 좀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급락이 좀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도대체 어떤 의도로 나왔던 물량일까요? 재단이 나왔던 물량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와주기도 했었는데 이건 이제 그거죠. 앞으로 고금리가 좀 지속될 것 같으니 이제 어떻게 보면 재단 운영비를 먼저 지금 좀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상에 있는 의미는 그렇게 크게 지금 시점에서 굳이 나올 필요가 없는 그런 물량이 지금 시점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진짜 필수 요소 고정비로 나왔던 물량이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무늬만 코인 거래소 실명계좌 없는 거래소 21곳 중 18곳이 완전 자본 잠식에 빠졌다. 그러니까 우리는 빅4 정도가 되는 코인 빼놓고, 코인 거래소 빼놓고 사용하면 안 된다 라는 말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오늘의 썸네일 내용 중에 하나이죠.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빡빡이 형의 발언이 좀 있기도 했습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없지만 세 번의 반감기 바탕으로 나의 경험에 대한 생각이다. 지금부터 비트코인 반감기 잡단, 뉴스, 불안, 기대광고, 희망이 점점 많아질 것이고 반감기 다음날 비트코인 가격이 두 배가 되지 않을 것 같다. 반감기 다음 해에 비트코인 가격은 최고점을 갱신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분의 주장은 아마 이렇게 좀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반감기 24년도 때는 많이 못 가고 25년도 때 좀 최고치를 경신하지 않겠냐. 그때 되면 금리도 좀 더 내려가고 그럴 것 같은데 당장 1년 추이에 따른 부분만 본다라고 했었을 때 아직도 PCE 물가 도달 범임주까지도 안 나왔기 때문에 24년도까지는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아무래도 빡빡이 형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업비트 입출금 중단 목록 거래 지원 종료를 보게 되면 레이, 하드포크, 코스모스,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보라, 썸싱, 옵저머, 하드포크 입출금 중단, 리니어 파이낸스가 거래 지원 종료 에서 11일부터 20일까지 일정이 잡혀져 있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리플 CFO가 그만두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블러가 11월 20일 날 중요한 이정표가 맞이할 것다라는 또 소식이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K뱅크 고객 예치금 3조 원에 업비트 손해배상 준비금은 고작 200원 정도, 아니 200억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우측을 보게 되면 K뱅크, 그 다음에 농협, 카카오, 신한, 전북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인비, 고팍스까지 해서 가장 좀 눈물나게 하는 건 고팍스의 총 예금 대비 예치금 비중을 보게 되면 미쳤습니다.
0.03% 좀 심각하죠. 예. 물론 업비트도 보게 되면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여기에서 잘 어떻게 보면 문제없이 해킹 잘 당하지 않고 이 시기도 잘 넘기길 바라겠습니다. 미우나 고우나 말이죠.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이더리움에 따른 가격 추이가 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아마도 비트코인도 약간은 힘을 못 쓰는 시점으로 잠깐 또 이 박스권 안에 또 계속 계속 갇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상 요 시점, 올해 초 3월 달부터 시작된 이 평균 박스권 구간에서 거의 벗어나지 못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